일로와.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죽이면 만원. 절대 안 죽어. 죽이면 만원. 죽이면 만원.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왜 여기 있어? 여기 들어가 있었는데 언제부터? 아니 우리 팀이 계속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어지러워. 아 일레판타 재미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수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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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아 이런 식으로 풀어간다고 게임을? 잘했다. 이게 심지어 아리 풀텔까지 다 빠졌네 여기서. 거기다가 티아메 턴까지 너무 무난하게 넘겼죠. 조금만 버텨줄 수 있나? 나 갈 때까지만 제발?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힘내봐 힘내봐. 킹리스! 신build 수준이 아니라 이미 이 빌드로 고정됐습니다. 이미 템트리가 종결났어요. 템트리 완성 끝났습니다. 이걸로 갑니다. 드디어 백만 년 만에 탈론 템트리가 고정이 났다는 점. 고정이 됐다는 점. 아 깜짝이야! 아 평타 절었어. 아 이거 일부러 설계한 건데 평타 한번 절었다고 큰 사고가 돼버렸네. 나만 가, 나만 가, 아무도 안 가. 한 입만, 한 입만. 못 잡아 저거. 어차피 내가. 한 입만, 한 입만. 음 맛있다. 어차피 저거 내가 따라가서 잡을 방법이 없어서. 궁도 없고 풀도 없고. 내 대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노플. 만회했다 이러면 미드 구도도 다시 풀렸고 정글 상대 망쳐놨고 거기다 bottom까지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게임을 오케이죠. 히드라 탈론 벌써 팔 연승째 부계정 포함. 칠, 칠 연승인가? 칠 승 영 패인가 팔 승 영 패인가.
제압되었습니다.
공써 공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뭔가 아쉽구만.
제압되었습니다.
더 잡는 경우에서 없었으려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공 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럴 것 같아요. 뭐 선공 쪽에서 이 템트리를 쓰는 날이 올 수도 있긴 한데 그런 날은 웬만하면 안 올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사고 난 것 같은데? 잠깐만, 상대팀 입장에서 사고인가?
적을 처치.
잠깐만, 그거 맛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어, 형, 왜, 왜, 또 왜, 왜, 왜 자꾸 혼자 물려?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너무 아깝다. 근데 그래도 다 정리됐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쁘게 긁혔다, 다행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항상 싸우기 전에 이유가 있어야 싸우는 게 좋아서 싸울 만한. 나 텔 탈 게 없는데? 조금 빼면서 하면 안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나 탈탈 데가 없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승전보.
Triple kill.
오씨. 아니야, 나 bottom 가면 물리잖아. 그냥 싸워. 그냥 싸우면 되지 뭘. 귀찮은데 그냥 싸워. 아니야, 그냥 또 싸워. 바론 쪽에서 또 해. 어. 싸워. 그래, 이긴다니까. 앉아 앉아. 싸워 싸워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시간의 숲 아니고 그냥 또 중탈장인 척 해야겠다. 중국 탈론인 척 해야겠다. 한국인 아닙니다 저는. 일부러 닉네임도 영어로 막 쳐놨기 때문에 신분 숨기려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빨리 죽으면 오케이, 잡았다. 이게 드락이지. 아, 게임 빡빡하네. 내가 한번 던져가지고 박치기 공룡이 돼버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오, 잠깐만, 거기까지 간다고? 거기까지 내가 못 데리러 가. 어? 뭐야, 잡았네? 백덤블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카직스 올 타이밍이긴 한데 설마 bottom으로 뛰었을까? 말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말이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원하게 가, 시원하게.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우리 시원시원하게 게임하자고, 시원시원하게. 시원한 사람들이잖아.
킬.
얘야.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못 잡거든. 이거 못 막는다니까, 이 템트리. 저것도 못 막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우리 지금도 날 리스펙하는 의미인 거지? 내가 계속 던져가지고.
처치했습니다.
탈론의 throwing에 감동받은 거야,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죽이면 만원. 절대 안 죽어. 죽이면 만원. 죽이면 만원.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야, 여기 뭐야? 뷔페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얼굴만 들이밀어줘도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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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엔 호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장의
드락? 핑퐁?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지지. 아, <laughs> 재밌었다, 이판. 이십육 킬, 씨.
게임.
아, 개재밌었다, 이판.